전문가님께서 최근에 이제 이번 주에는 시장을 조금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말 시장이 오늘 좀 크게 무너지긴 했었습니다. 지금 시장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어, 오늘 시장은 로봇주들이 급락을 하면서 어, 그 수급이 이제 방산, 우주, 뭐 원전 이런 쪽으로 이제 순환매가 유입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에 무지성으로 올랐었던 이 로봇주들은 실적 베이스가 아니라 어떤 투기성 심리로 오른 종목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사실 뭐 로봇 전망만 믿고서 장기 투자를 하시게 되면 크게 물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전에, 예전부터도 여러분들 한 번씩 이제 그 테마가 이게 돌고 돌지 않습니까? 로봇도 예전에 돌았었고, 돌았었고, 그리고 우주항공도 마찬가지고 한 번씩은 다 이제 과거에 시대가 나왔던 그런 테마들인데 전망만 믿고 갔다가는 결국 다 급락이 나왔다라는 거죠. 물론 지금 뭐 아틀라스 같은 경우에도 되게 이슈가 되고 있긴 합니다만은 본격 양산까지는 무려 이 년이나 남았다라는 점 꼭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고요. 또 제가 여러분들 어제도 강조를 드렸었는데 지수가 오르면 어제죠. 어제 지수가 오르면은 주식 더 사지 마시고 비중을 좀 줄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금일 장 초반에 시작하자마자 코스닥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급락까지 나왔단 말이죠. 네. 자, 다만 최근에 추세가 워낙 강했다 보니까 한 번에 쉽게 꺾이진 않았고 다행히도 급반등이 나온 그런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린란드와 뭐 이란의 지정학적 리스크, 그리고 뭐 다음 주에 예정되어 있는 에프오엠씨 회의 등 이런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큰 그런 상황이고, 또 최근에 나스닥도 이틀 연속 갭이 뜬 상태에서 장대 음봉으로 마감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마음에 걸린다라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었어요. 여러모로 느낌이 좋지 않습니다. 참고로 나스닥 선물의 경우에는 어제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가깝게 조정을 받았었는데, 차트를 보면은 사실 뭐 이미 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을 이탈을 했어요. 네, 그래서 그래도 뭐 가장 중요한 건 오늘 밤에 열리는 미증시 본장이 되겠죠. 만약에 <clears throat> 나스닥 본장 또한 선물과 마찬가지로 갭하락 출발한 다음에 장대 음봉으로 마감을 하게 되면 정말 위험해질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뭐 백 퍼센트 다 맞출 수는 없어요. 하지만 지수 방향성 적중률이 꽤 높은 편이거든요. 작년 십일월 급락장도 적중했었고요. 그리고 거기에 따른 바닥도 멋지게 잡아냈었단 말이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는 게 있는데, 아무리 전망이 좋고 실적이 좋아도 지수에는 장사가 없다. 그리고 오르막 있으면은 응당 내리막도 있고 또 급히 먹는 밥이 체하는 법이다라는 거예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번 주만큼은 조심하자. 코스피 특히 너무 급하게 올랐으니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이번 주는 보수적으로 대응을 하시면서 주식 비중을 줄이면서 안전하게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지수 흐름을 최우선으로 체크를 해봐야겠고요. 이번 주는 안전제일입니다. 보수적인 스탠스를 좀 유지해야 된다라는 그런 전략까지 점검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전문가님의 공략주는 정말 잘 달려주고 있습니다. 일단 어제의 히트 pick 종목은 동진쎄미켐이었습니다. 오늘 약세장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주가는 잘 버텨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전문가님 지난주 금요일 종목이었던 넥스틴, 오늘 약세에도 불구하고 이 퍼센트 이상 올려주면서 목표가를 터치를 했거든요. 이 종목들도 한번 점검을 해주시죠.
네, 전일 히트픽주는 동진쎄미켐이었었죠. 어, 중국과 일본의 관계가 급격하게 냉각되면서 이 반도체 공급망에 거대한 균열이 발생을 했고, 또 일본 정부가 보복 조치로 중국향 반도체 핵심 소재들의 출하를 사실상 제한을 했는데, 이로 인해서 포토레지스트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일본에 의존하던 뭐 에스엠아이씨라든지 씨엑스엠티 같은 그런 어떤 중국의 대형 반도체 기업들은 사실상 가동 중단 위기라는 초비상 사태에 직면했다라는 점 제가 강조를 드렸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뭐예요? 포토레지스트 소재 특성상 유통기한이 매우 짧기 때문에 재고 확보가 어려워요. 쟁여두고 쌓아놓을 수 없다는 거죠. 중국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존을 위해서 일본산 소재의 퀄리티를 유지를 해주는 완벽한 대체제를 찾아야 되는 상황이다 이겁니다. 근데 이런 과정에서 기술력이 검증된 동진쎄미켐이 중국 반도체 공급망의, 공급망의 구원투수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해서 제가 어제 추천을 드렸단 말이에요. 금일 장 초반에 지수가 투매가 나올 적에 살짝 밀렸다가 지금 같은 경우에는 강보합을 유지를 해주고 있는데 제 기준으로는 아주 긍정적인 흐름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십육 일에 추천드렸었던 넥스틴이 단기 목표가를 돌파했습니다. 보유 중이신 분들 축하드리고, 일단은 히트픽 공개 추천주의 경우에는 일 차 목표가를 대략 한 사 퍼센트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로 제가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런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넥스틴은 반도체 미세공정으로 가면서 이 회사가 만드는 미세균열 검출 장비는 이제 선택사항이 아닌 필수가 됐다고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어요. 수율을 지키기 위해서는 정말 필수품이 된 거죠. 또한 미국의 대중국 반도체 장비 수출 규제가 강화되면서 이 중국의 대형 반도체 기업들이 미국산 장비를 들여오기가 어려워졌잖아요. 그래서 그에 따른 반사이익을 볼 가능성이 높아졌다. 현재 차트 흐름을 보게 되면은 뭐 오늘 너무 좋습니다. 통통한 양봉이 나와주고 있고, 현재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 시도가 나와주고 있는데 종가 기준으로도 어, 이 볼린저 밴드를 넘겨서 마감을 하게 되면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 목표가는 칠만 칠천삼백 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현대차가 또 추천가 대비 육십삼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하고 나서 차익 실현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살짝 어, 조정을 받는 모습인데 보여주신 분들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게 월봉으로 보게 되면요, 사십구만 사천 원 부근이 딱 정맥점이에요. 그래서 오늘 돌파를 살짝 했다가 빠지고 있는 건데, 즉 단기적 관점에서는 분할 차익 실현하기 너무나 좋은 가격대라고 봅니다. 어제도 제가 강조를 드렸지만 제 개인적으로는요, 이 현대차의 멀티플을 선행 피이알 기준으로 최소 못해도 열두 배 정도는 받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이렇게만 보면 더 올라갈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들지만 장기적으로 너무 급하게 올랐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좀 챙기면서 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히트픽주로 제시해드렸었던 뭐 현대차, 가온칩스, 두산 에너빌리티 등등 대부분 다 이제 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드렸단 말이에요. 전 단순히 여러분들 차트만 보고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을 쭉 보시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모두 서사가 있고요. 그리고 업황에 대한 내러티브까지 갖추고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떤 성장, 기업이 성장할 수 있는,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스토리를 다 갖추고 있는 종목들이라는 거죠. 단순히 뭐 테마성으로 실적도 없는데 테마성으로 올라가는 급등주들 좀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수의 투자자들이 납득할 수 있는 어떤 스토리를 가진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니까 이렇게 좋은, 앞으로도 좋은 종목들 꾸준히 받아보고 싶으시면은 큐알코드 찍으셔서 꼭 공개방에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시장 방향성도 짚어드리니까요. 투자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영상이 따로 올라갈 적에 댓글에도 공개방 주소가 달리니까 그거 클릭하고 들어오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주춤하는 시장인데도 불구하고 김진균 전문가의 top pick들 아주 순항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큐알 타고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본격적으로 저희 오늘의 관심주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전문가님께서 언급해 주셨던 로봇주 안에서 가져와 주셨는데요. 오늘 로봇주에서 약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선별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중에서 대장주인 레인보우 로보를 가져와 주셨는데요. 오늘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공략할 포인트다라고 보십니까?
네. 어, 얼마 전에 막을 내렸었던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중심에는 단연 피지컬 에이아이가 있었고요. 또 최근 국내 증시에서도 로봇주가 대장 테마로 군림하는 모습이었는데, 어, 제가 항상 우리 회원님께 말씀을 드리는 게 있어요. 돈을 벌기 위해서는 어디로? 돈이 몰리는 섹터를 봐야 된다. 너무 당연하죠. 그래서 그중에서도 삼성전자가 대주주로 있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레인보우는요, 로봇의 관절 역할을 하는 어떤 감속기라든지 이런 모터 같은 핵심 부품들을 남의 손을 빌리지 않고요, 스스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갖추고 있어요. 이 삼성이라는 거대한 어떤 제조기업 입장에서는 자기네 공장에 딱 맞는 로봇을 직접 설계하고 또 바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최적의 파트너를 얻은 셈인데, 특히 주목해야 하셔야 될 게 뭐냐면 바로, 어, 그 올해 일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가동을 시작한 세종의 신공장입니다.
연구실 수준을 넘어서 어떤 양산 체제를 갖췄고요. 이제는 한두 개씩 뭐 수작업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수천 대 로봇들을 한꺼번에 찍어낼 그런 어떤 기량을 갖추게 된 겁니다. 이렇게 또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은 로봇의 가격은 자연스럽게 내려가겠죠. 그러니까 이제는 더 많은 산업 현장에서 로봇들이 보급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토대가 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또 삼성의 방대한 어떤 제조 데이터와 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탄탄한 하드웨어 기술, 그리고 또 엔비디아 같은 강력한 에이아이의 어떤 두뇌가 하나로 합쳐지는 거대한 그림이 완성될 수 있다는 거예요. 멀리 내다봤을 때. 자, 그리고 특히 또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이게 진짜 사실 제일 중요합니다. 장기적 모멘텀 관점에서 삼성전자가 보유한 잔여 콜옵션의 향방이에요. 전체 권리 중에서 일 회차 부분의 행사 기한이 올해 삼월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삼성이 이번 삼월 달에 남은 물량을 모두 소화를 한다면 지분율은 단숨에 육십 퍼센트까지 치솟게 되거든요. 지금 현재 지분율은 약간 삼십오 퍼센트예요. 삼십오 퍼센트인데 나머지 콜옵션도 행사를 하게 되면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가 있다. 물론 그렇게 하지 않을지 몰라요. 모르지만 만약에 이제 이렇게 되면은 단순한 협력을 넘어선 완전한 그 경영권 통합 단계에 진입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저 개인적으로는 삼월 달을 기점으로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사명이, 로보틱스의 사명이 삼성 로보틱스라는 어떤 새로운 간판을 달고 삼성의 로봇 전문 자회사로서 공식 행보를 시작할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겠나, 그렇게 좀 보고 있어요. 네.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를 한 거는요, 단순히 지분 투자를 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 그리고 생산 기지까지 이어지는 어떤 완벽한 수직 계열을 완성을 한 건데, 그러니까 로봇이 일을 하면서 쌓인 데이터와 에이아이를 더 똑똑하게 만들죠. 더 똑똑해진 로봇이 생산성을 높이게 되면은 더 많은 로봇이 도입되면서 계속적으로 데이터가 쌓이는 어떤 그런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삼성전자의 어떤 전 세계 반도체라든지 어떤 가전 제품의 그런 이런 라인들이 거대한 어떤 데이터 트레이닝 센터가 되는 셈인 겁니다. 그러니까 로봇이 현장에서 겪는 시행착오가 쌓이면 쌓일수록 경쟁사들은 도저히 따라올 수가 없는 그런 어떤 높은 진입장벽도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 자, 여기서 엔비디아의 로봇 플랫폼이죠. 아이작이라든지 혹은 최신 모델인 어떤 코스모스의 협업까지 더해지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로봇들은 단순히 어떤 뭐 반복 작업만 하는 기계가 아니라 스스로 상황을 판단하는 자율 판단형 에이전트로 진화하게 될 겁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 삼성전자의 콜옵션 행사로 자회사의 어떤 편입 절차가 마무리되면 삼성의 어떤 그 글로벌 영업망을 타고 북미라든지 혹은 유럽의 자동화 시장을 공략하는 글로벌 일 티어 업체로 급부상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로봇 산업은 여러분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신기한 기술을 보여주는 단계를 지났어요. 이제 실질적인 어떤 이익을 창출할 수 있는 상용화 단계 초기에 초입에 지금 진입을 했거든요. 특히 앞으로 멀리 내다봤을 때 인구는 계속적으로 줄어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구 감소로 인해서 일할 사람들이 부족해지는 지금 같은 이런 시점에 삼성이라는 어떤 거대한 자본과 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기술력이 만난 이 모델들은 어, 앞으로 십 년 이상 로봇 산업의 표준이 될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인다는 점 그렇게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차트 보시면 어제 종가 기준으로요. 이 A와 B와 C, D, A, B, C, D의 이 저항선들을 한 번에 돌파를 해줬어요. 근데 돌파를 하면서 동시에 뭘 만들었느냐? 양, 음, 양 패턴을 만든 거죠. 양음양 패턴이 여러분들 이런 거예요. 자, 장대양봉이 나왔을 때 개미들이 막 추격 매수를 하죠. 근데 그 다음날 음봉이 나와요. 그럼 개미들 어떻게 합니까? 어, 내가 사니까 떨어지네 하면서 손절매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손절을 받아먹고 나서 다시 올리는 패턴이 바로 양음양 패턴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양음양이 나오게 되면 승률이 조금은 더 올라갑니다. 그래서 차트 흐름도 양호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삼성전자의 최적화된 파트너로 꼽히고 있는 레인보우로보틱스. 로봇주가 최근의 흐름이 좋았잖아요. 오늘은 하락하고 있지만 지켜봐야 된다라는 전략까지 만들어 주셨습니다.